중요한 건 이거죠. 디피닉스 가이와 상검의 추가 미쳤습니다. 네, 코나미와 하나가 됐다고 하네요. 야 이 새끼야, 지금 이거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냐? 장고 같은 새끼. 반갑습니다. 이 시대에 태어나 코나미 게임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삶에 대해 사형 선고를 내린 것과 같다라는 명언을 남긴 듀얼리스트 진심펀치입니다. 오늘 2.3기가의 클라이언트 업데이트와 함께 추가 유출된 정보들을 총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현재 이미 적용된 업데이트. 기존 카드들 중 몇몇에 대해 Live 2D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과 듀얼 화면의 UI가 다소 변경되었으며 듀얼 과정 중 잘렉이 사라졌습니다. 매칭 과정에서 강등과 승급에 대한 텍스트가 추가됩니다. 졸경과 아다마시아의 바운스 효과의 간소화가 이루어져 빠르게 카드를 넘깁니다. 그리고 기존 미번역 카드들 번역이 완료되었고요. 또한 범용 마음중 많이 쓰이던 스킬 드레인, 해피의 깃털, 왕궁의 칙명, 신의 심판 그리고 말살의 지명자의 애니메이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정리하자면 라투디 등의 애니메이션 추가와 눈에 띄진 않지만 체감될 정도로 많은 부분들에서 게임 편의성이 개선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솔직히 이런 유저 편의성 패치는 유저 입장에서 게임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개선이 딱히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전혀 기대를 안 했는데 미쳤습니다. 두 번째, 5월 9일 업데이트될 팩 추가, selection 팩과 structure가 하나씩 추가되는데 structure는 사이버다크 엔드 드래곤 추가만 기억하시면 되고 중요한 건 이거죠. 디피닉스 가이와 상검의 추가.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보드 팩의 디피닉스 가이, 상검과 그랜드 크리에이터즈 팩의 펑크가 추가되는데요. 해당 팩들의 엑소시스터, 용사, 트러블 써니, 그리고 후아는 업데이트 내용에 없는 걸 보아 안 들어간다고 보는 게 맞을 듯 합니다. 써니 짱 고맵네. 팩을 묶어서 반으로 찢은 거니 써니, 용사 그리고 후안 등은 다음 selection 팩에 추가될 듯 하네요. 이 업데이트 소식과 함께 기존 오프 유저들은 디피닉스 가이에 대해 벌벌 떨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같은 마듀 인물로는 티드라곤이 도대체 어느 정도의 성능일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물론 아직 처맞기 전이라서 기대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각종 액세서리들의 추가, 슬리브, 메이트, 듀얼 매트 그리고 아이콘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슬리브는 드메가 너무 기대되고 아이콘은 와, 써라 실화냐? 업데이트 날짜는 현재 밝혀지지 않았고 데이터만 유출된 상황인데 할인잼에 대한 데이터 마이닝이 함께 발견되어 드디어 전에 말한 할인잼 초기화가 이루어질 것 같네요. 그리고 무한포용 번들이 추가될 예정인데 조금 늦게 나온 감이 있긴 하죠. 이런 대규모 업데이트를 보고 커미는 네, 코나미와 하나가 됐다고 하네요. 이번 패치, 팩 추가와 같은 앞으로의 전진과 편의성 개선과 같은 과거의 보수 작업이 동시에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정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코나미 찬양을 좀 했더니 박쥐새끼냐는 뭐 이런 댓글이 보이던데 야 이 새끼야, 지금 이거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냐? 장고 같은 새끼.
왜 갑자기 나한테 지랄임?
어쨌든 5월 9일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그날 다같이 존나게 팩이나 뜯읍시다. 이상 진심펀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을 통해 다음에 또 만나보시죠. 그럼 adiós.